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자, 안녕하십니까. 유월 육일 금요일 케이알레이싱 조교 전문위원 청년정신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유월 육일, 유월 육일 첫째 주 경마일 앞서서 오늘 현충일인데요. 어, 오늘 에, 공휴일인데 에, 경마 시행합니다. 경마 시행하고 아시다시피 시행하고 뭐 어제 그제 에, 뭐 지방선거 유월 사일 어, 많이 보셨겠지만 뭐, 뭐 세월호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어, 거진 뭐 국민의 심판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뭐 새삼스러운 얘기지만은 뭐 드릴 말은 많은데 일단 오늘 방송상 하여튼간 방송상 하여튼간 한번 짧게 얘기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일단은 지난주 전주에 예, 성원해 주셨던 저희 팬분들께 네, 감사 말씀드립니다. 지난주 오랜만에 부산 준 디데이 주간 상당히 심사숙고해서 쓰는데 준 디데이 주간 들어가서 어, 성적 어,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좋게 마무리했고 어, 최근에 에, 부산이 성적이 올라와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어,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팬분들 중에서는 또 나이 연세 지긋하신 팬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어, 그 어느 때보다도 좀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또 뭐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전주에 하여튼간 어, 뭐 제 성적 제 게시판에 나가 나와 있으니까 부산 준디데이 성적 전주 부산주 어, 교차가 여섯 개였는데 일요일날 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를 적중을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예, 금요일날에도 잘했고요. 하여튼간 부산 제주 그리고 또 아울러 유월 달에 예, 제주가 원래 금요일날 다섯 개, 토요일날 네 개였는데 예, 급작스럽게 유월달 변경이 왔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날 제주가 네 개에서 다섯 개로 강화가 됩니다. 유월달만 이제 한시적으로 가는 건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다섯 개면은 정말 많이 제주가 어, 강화가 되는 건데 거기에 발맞춰서 어, 제주도 열심히 새벽 조교 보고 열심히 하여튼간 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어, 어, 준비하겠습니다. 자, 일 라운드 가겠습니다. 일 라운드는 제가 게시판에 이게 뭐 풀어놓은 승부예요. 자, 제가 끝으로 이거 지금 일 라운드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이번 주는 좀 작심을 했어요. 전주에 부산 준디리 주간을 이겨가지고 바로 이제 디데이를 갈까 지금 생각 중인데 편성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목요일날 제가 텍스트하고 금요일날 당일 아침에 디데이 갈지 안 갈지 결정할 텐데 굳이 안 가더라도 최근에 성적이 좋습니다. 부산이 많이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뭐 중고배당 가리지 않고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해주시고, 서울, 어, 제주도 열심히 조교, 새벽 조교 본 결과가 나와주고 있어요. 현지에서, 제주 현지에서. 자, 하여튼간 제주, 부산, 뭐 하여튼간 유월 달에, 에, 초심에, 마음의 초심으로 잡는 걸로 해드, 어, 초심으로 잡는 기간으로 잡아보겠고요. 풀어드릴 수 있는 내용 많이 풀어드릴게요. 자, 일 라운드. 너무 사설이 길었네요. 일 라운드는 육 번만 이 베가 X라는 말이 팔리는데, 제가 보기엔 그래요. 이게 직전 전력은 무시 못해요. 선행을 나갈 수가 있어요. 있는데, 이게 지금 신마종에서 일 번마 끝판여왕이라는 마필이 마명이 상당히, 예, 이채롭고 인상적인데, 이 끝판여왕이 비록 마필 이름은 끝판여왕이지만은 첫 판부터, 첫 데뷔전부터 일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혈통 살펴보니까 이게 인스테키 같은 형제, 인스테키 서울의 인스테키라는 마필이 있잖아요. 그거랑 같은 형제마더라고요. 끝판여왕, 뭐 발전연습도 했고, 그 다음에 뭐 동남여제라는, 어, 오늘도 나오, 뒤에 나오지만 동남여제에게 순발력이 있는 마필입니다. 그 말과 병합하는데도 밀리지가 않는다라는 얘기는 쉬운 얘기로 얘도 스피드를 겸비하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육 번을 물론 정석적인 건 육을 놓고 가는 거지만은 조교시 컨디션이 그렇게 썩 뭐 완전 백 퍼센트다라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시장에서 한 번 더 컨디션을 봐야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 예시장에서 육이 그렇게 상태가 좋지 않는 이상은 끝판여왕을 놓고 할 거예요. 끝판여왕을 쌍복의 축으로, 요거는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라서 현장에서 이거 준메인급 이상, 최소 준메인급 이상, 이 등급 이상, 저 등급 제 게시판 가면 나와있죠. 준메인급 이상 끝판여왕을 놓고 후착을 골라야 되는 경주 같은데, 끝판여왕 놓고 이제 지금 부산 주로 자체가 워낙에 선행주로이기 때문에 베가 X는 일단 기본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상태 많이 올라온 삼 번마 금포희망, 뭐 사 번마 겨루, 그 다음에 칠 번마 프리미엄 킹, 뭐 팔 번마 스카이선도 전력상은 되는데 공백이 있어가지고 이건 장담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예 끝판여왕을 넣고 지금 제가 얘기 드렸던 삼 번 금포희망, 사 번 겨루, 베가엑스, 프리미엄 킹, 이거는 일을 뒤집고 육을 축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일을 뒤집고 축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기 언급드린 있는 마필을 현장에서 주력조력으로 공략을 하시면은 다 지금 한 발을 발톱에 숨, 발톱을 숨기고 있는 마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 좋은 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 번이 쌍승지로 들어가는, 일이 쌍으로 들어가는, 뭐 기습적으로 선행받고 들어간다는 뭐 요건 재밌다. 자, 제주 일 라운드입니다. 제주 일 라운드는 이거 현장에서 과감하게, 예, 제가 제주가 이번 주 사 주 연속 최대 메인이자 제주가 역전 메인이 십칠 주 역, 연속이, 어, 연속 도전이에요. 그리고 부산은 십일 주, 예, 역시 마찬가지로 부산 최대 메인도 사 주차, 어, 도전인데, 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일 라운드. 어, 제 타이틀 성적 제 게시판 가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제 성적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뭐 첫 판부터 제가 얘기 안 하기가 좀 그런데 최대 메인이라서 어, 물론 기본적으로 사 번마 가마리, 예, 오 번마 뭐 요격기 이런 말들이 선두력이 있는 말이죠. 예, 그래서 사, 오 둘 중에 하나가 선행을 나가겠는데 십오 회에서 지금 동반 출전한 문성호 기수, 최근에 문성호 기수가 참 뭐 기승기수 제주의 기수들이 많이 지금 다 잡혀 들어가가지고 심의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성호 기수나 기타 기수들이 뭐 선전을 하고 있어요. 뭐 한영민 기수라든지. 가마리를 충만 넣고 일단 현장으로 갈 건데, 일단 팔 번 뭐 타거리나 깜찍 이런 말도 전주 조교 때 상당히 좋았어요. 전주 때 조교가 컨디션이 제가 본 게 좋았기 때문에, 물론 이런 말도 있지만은 제 관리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마리를 정점으로 놓고 요거 한번 최대 메인. 자, 요거는 제가 비공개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 타이틀이 걸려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자, 비공개하는 경주 좀 이해해주세요. 예, 저도 이제 뭐 유료 예상가다 보니까, 에, 공개할 건 공개하고 또 비공개할 건 비공개해야 되니까. 자, 오 번마 테이크 올. 자, 이해란 마주 마필인데 여기에 이제, 예, 김용근 기수 안장했습니다. 에, 용맨 질주와 동반 훈련하는데도 여유있게 앞서가는 모습. 오 번마 놓고 후착 찾기 경주가 되겠습니다. 오늘 부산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후착 제대로 압축하면은 배당 나와줄 수 있는 원투투투란에, 예, 디디에이 쓰기 참 좋은 편성인데 오 번 놓고 팔 번만 웨이캡시나. 이것도 모닝 힙합과 병합하는데 많이 좋았어요. 이제 홀랜드 기수 이제 기승정지, 어, 끝나서 이제 올라왔는데 좋아요. 자, 칠 번마 동남천하. 그리고 그 끝으로 신마 중에서는 이 꿈의 한 발이, 어, 싹수가 있더라고요. 요거 요 정도 선으로. 자, 제주 삼 라운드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제가 딱 한 마리, 제주 삼 경주는, 어, 지금 뭐 선행 받을 수 있는 이 번 레이더, 왕궁, 뭐 이런 말들도 선행 각축전이 치열해요. 어, 원에 또 안쪽 게이트에는 강수환 기수나 이재영 기수. 이 특히 강수환 기수가 제가 기승 기수들 중에서 보면은 강수환 기수가 깡당구가 있습니다. 지기를 싫어하는 기수 같아요. 은근히 경주에 나오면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니까 이 번, 삼 번에 제 생각엔 이가 결코 삼한테도 선행을 안 뺏기려고 노력을 많이 할 거예요. 강수환 기수 정도 스타일은. 예. 기승 기수, 기수들의 이제 스타일이 있는데 이 번, 삼 번 일단 보시고, 제가, 에, 전주 때부터 조교 괜찮았던 말은, 어, 구 번마 일 대 주자. 물론 직전에 선행 나가서, 어, 승리주까지 이기고, 어, 왔지만 요거 일 대 주자도 최근에 문성홍에서 물론 무조건 선행을 나가야 잘 뛰는 말이지만은 선입으로도 저는 승부가 된다고 봐요. 고배당 복병으로는 일 대 주자도 저는 가능성은 어느 정도 열려 있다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라운드. 부산 삼 라운드 일 번마 화이트 이글, 육 번마 퍼펙트 레이디, 십일 번 뭐 우승이지. 네. 이게 세 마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보이는데, 자, 제가 여기서 이제 동남여제는 아까 얘기했죠. 끝판 여왕과 병합 당시에 약간 밀렸다. 음? 근데 이 동남여제도 좋지만, 어, 기본은 일육일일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이제 칠 번마 붉은 노을이, 이게 코리아 원투와 병합하는데, 어우, 잘 따라가더라고요. 요거, 원클 자마인데, 지금 국내선 오 군 암말 편성입니다. 이번에 국내선 오 군 암말 편성이, 예, 네 개 경주가 쭈루룩 금요일날 쭉 잡혀있더라고요. 붉은 노을, 암말 경주, 휴양마인데 암말 경주 출전한 까닭, 뭐 읽겠죠. 예. 요거, 순발력은 우수한 말이기 때문에 이게 거리가 천이백이기 때문에 기습도주 나가면은 몰라요. 붉은 노을. 김현준 기수 또 안장이기 때문에, 예, 좀 쳐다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주 사경주입니다. 자, 요거 오늘 제주 사경주랑 육경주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어, 현장 마필 상태 한 번만 더 보고 제주 십칠 주 연속 역전 메인급으로, 진짜 말이 십칠 주지 지난주 십육 주가 십육 주를 못 칠 뻔했어요. 지난번에 십육 주를 제가 삼십일 배짜리 배당 마필, 삼십일 배면은 좀 보기 힘든 말이 들어와서 들어온 겁니다. 제주 현지까지 가가지고 정말 열심히 본 말이 제 눈에 걸려가지고 그게 잡힌 거지, 만약 조교 현, 제주 현지 조교장이 안 갔으면 제가 못 잡았을 거예요. 십육 주를 못 찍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십칠 주 도전인데, 이 팔 번마 선봉여신은 지난번 뭐 더비, 예, 제주 더비 경주 원단보 이런 마필가 뛰면서 제가, 어, 어, 노렸던 말인데 출발 때 좀 불안했어요. 근데 워낙에 직전에 조교가 인상 깊기 때문에 충마감을 인정합니다. 얘를 놓고 후차권, 예, 원틀, 투틀, 쓰리틀, 어, 맥스가 세 방 안에서 꼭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원틀, 투틀 안에 맞춰야 돼요. 후차권은 제 관리마 나와 있는데 이건 최선을 다해서 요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간 요거 십칠 주 신기록입니다. 역전메인. 제가 역전메인 하루 한 개, 예, 금요일 하루 한 개, 토요일 하루 한 개, 둘 중에 하나가 맞아가지고 십칠 주를 가 벌써 왔다는 얘기예요. 예, 뭐 부산이나 뭐 서울도 다 똑같습니다. 역전메인, 최대메인은 타이틀을 다 한 개씩 나요. 근데 준메인은 제가 타이틀을 뭐 이 주 연속이나 삼 주 연속이나 그렇게는 안 합니다. 왜냐면 준메인 같은 경우는 하루에 두 개를 잡기 때문에, 예? 그러면은 뭐 금요일, 토요일 두 개, 두 개씩 하면 벌써 네 개잖아요. 뭐 네 개 중에 한 개 못 맞겠습니까? 예.
하여튼간 어, 부산 사경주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에, 느낌이 왔어요. 요거는 제가 십육 주 연속, 아, 십일 주 연속이죠. 아, 자꾸 헷갈리는데 부산은 십일 주 연속 역전맨입니다. 예. 뭐 여기 뭐 명원 라이언도 있고 헬로챔프도 있고, 그런데 헬로챔프가 어, 뭐 신마승부이지만 이게 거리 일부러 천삼백 미터 지금 나왔는데 엠보과 병합 당시에도 이게 앞서요. 예. 저 헬로챔프 놓고 이거 한번, 이거 굳이 대길 준대길로 안 들어가는 편성이 아니에요. 예. 헬로챔프 놓고 가면은, 예. 후착이 애매한 말들이 두루스 편성인데, 지난주 사경주도 제가 어, 십 주 연속 역전맨 부산 찍었는데 요거 십일 주 연속 헬로챔프 넣고, 헬로챔프에 대한 어떤 조교 확신은 있습니다. 여튼간 헬로챔프 넣고, 제가 오전에 본의 아니게 좀 비공개 충마 놓고 후착은 비공개가 되는데 남은 경주 좀 풀어드릴게요. 제주 육 라운드입니다. 자, 이번 레이스 역시 아까 제주 사와 육 라운드 요 둘 중에 하나를 십칠 주 연속 역전맨으로 간다고 했는데, 일단은 제가 충마감은 제가 많은 마필들 제가 앞에 좀 비공개한 경주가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얘기 드려야 되겠네요. 팔 번에 이 실천돌체란 말이에요. 제 관리마인데 전주 수요일날 조교 때도 마필 뭐 컨디션이나 이런 건 이상이 없었어요. 전주 조교 때부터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이 말을 제가 지난번 오월 십칠일날 말이 정말 좋아가지고 김경훈 기수 탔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승부를 했거든요. 근데 부중 오십팔로 어, 극복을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문성호 기수로 기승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십삼 조에서 일단 예, 당마루 같이 두 마리 나왔고, 당마루가 승부를 하면 아마 문성호 기수 당마루 태웠겠죠. 자, 십삼 조는 팔 번마 신천돌체고, 후착이 뭐 칠 번마 귀추도 뭐 귀추도 있고, 그 다음에 오 번마 패왕별희, 십 번마 전원마을. 야, 이 전원마을이 전주 때, 어, 저기 뭐야, 직전 경주 때 삼 착을 했는데, 이때 제가 대주자의 황제역 때문에 쌍복 원틀로 때렸었잖아요. 이때가 십육 주 연, 십오 주 연속 역전 메인, 이게 원틀이었습니다, 당시에. 야, 이거 그때 늘까 말까 했는데, 야, 아슬아슬하게 삼 착 됐는데, 그 당시에 조기 컨디션 제가 기억을 해요. 예. 이게 지금 안 되는 말이 아니에요. 예. 이번에 세베, 이번에 현장 컨디션 중요합니다. 이거 말이 살아 있습니다. 예. 뭐 조교사는 뭐 어쩌다가 들어왔다 그러, 뭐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지언정 말이 정말 좋았었어요. 예. 조교 때 이게 직전 조, 직전 경주 때 팔 번. 그래서 신천돌체를 넣고 뭐 귀추나 뭐 전원마을, 그 다음에 예, 상승세 구가하고 있는 패왕별희, 예, 만장일치, 뭐 이 정도겠는데, 하여튼간 요거는 이 정도 선에서 중요한 건 원투 투틀이에요. 원투 투틀 안에 요거 현장에서 준메인급 이상 역전메인 제주 사육은 하여튼간 오늘 제주 일사육은 상당히 오전부터의 강수를 두겠습니다. 제주와의 준디데이 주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준디데이 갈지 안 갈지는 제가 아침에 제가 또 공지를 할게요. 예, 이렇게 돈이 걸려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주 상승세 타고 있는, 있으니까 믿어주시기 바라고. 자, 오 라운드. 자, 이게 제가 오전에 지금 재밌는 경주가 많아가지고 자꾸 제가 지금 집중적으로 제가 뭐 최대 메인이다 역전 메인이다 지금 집중적으로 제가 놓고 있는데 이 오 라운드도 마찬가지예요. 부산 최대 메인 이번에 사 주 연속이죠. 예? 전주 뭐 교차 때 우리가 삼 주 연속 찍었던 것처럼 제가 연타 타이틀이 걸려있는 뭐 최대 메인이나 역전 메인, 물론 그게 제 자신 있고 두 번째 자신 있는 경주지만은 연타에 제가 강합니다. 예? 물론 배당이 안 나오는 경주도 있어요. 배당이 나오는 경주도 있지만은 제가 일부러 배당이 좀 안 나올 수 있는 경주는 안 나와, 안 나올 걸 생각을 하고 그거 하겠습니까? 다른 경주가 어렵기 때문에 일부러 그런 경주를 잡는 겁니다. 예? 안 맞추기보다는 팬들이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예? 제 마음 심정 아마 그리고 매랑 메리트 있는데 정말 관리가 나왔다. 그럼 과감하게 저도 최대면 잡을 때도 있어요. 예? 그리고 뭐 헐뜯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 저희 팬들 저를 아실 겁니다. 예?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 자, 오 라운드 같은 의미입니다. 이건 완전 저배당은 아니에요. 예? 중, 중배당에 포커스를 맞추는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충마가 뭐 남도 트래킹도 될 수 있고 루런각시도 될 수 있고 뭐 팔 번마, 십마, 블랙박스, 뭐 소문 다 들어서 아셨을 거예요. 블랙박스도 뭐 십마 장난이 아니고, 우렁각시는 직전에 도영 기수가 페이스가 좀 빨라져가지고 조성근 기수가 안쪽에 중앙에 장수 가지고 페이스를 빨리 해가지고 아주 그냥 다부지게 타는 바람에 그 페이스 따라가다가 퍼져버린 거고, 이번에 김영근 기수가 또 다시 안장을 했는데 조교는 이상이 없어요. 네. 나름대로 사연이 있었던 말이고, 남도 트랙에도 지금 조성근 기수 골드트랙 외삼, 어, 사공앞에 동반 훈련했는데도 좋았어요. 충마가 일이냐 오냐 팔이냐, 확실한 충마가 있다면은 쉽습니다. 근데 충마를 잘못 잡으면 이번 경주 꽝이에요. 이런 유형의 마필, 이런 경주 유형 많을 겁니다. 이런 편성인데 저는 이 충마가 뭐란 어떤 말을 놓고 가는 게 합리적이고 제가 들어올 가능성이 없다. 백 퍼센트가 확실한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백 퍼센트 확실하면 뭐 집 같은 거 뭐 다 뭐 때려 박아 뭐 놓고 해야죠. 예? 방송으로 지금 할 말은 아니지만은 하여튼간 구십 퍼센트 확실합니다. 백 퍼센트라고 하면 거짓말일 거예요. 예? 이런 유형에서 충마감이 모자라는 느낌이 제가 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최대 메인에 놓은 거고, 걔가 쌍승시까지 들어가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물론 후창 여러 말들이 있어요. 예? 배당 말도 한두 정도 있는데, 자, 요거는 제가 충마감이 와요. 예? 요거 때문에 요까지만 제가 오늘 참 본의 아니게 초중반에 제가 비공개하는 경주가 많은데 느낌이 좋습니다. 어, 부산 디데이로 갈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예, 남은 경주 제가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제주 칠 라운드. 하여튼간 부산 어, 사 경주 오 경주 일사오, 어, 부산 일사오, 제주 일사육. 예, 오전부터 정말 강수 두네요. 예, 어, 좋은 성적 끌어낼 수 있다는 느낌 드니까 꼭 필히 믿고 와주시기 바라고, 제주 칠 라운드입니다. 자, 이건 얘기 드릴게요. 전주에 사 번마 유도탄이 예, 좋았어요. 물론 직전 경주 때도 어, 추천했는데 의외로 못하는데 이번에 기승기술 바뀌었거든요. 오히려 이런 유도탄 같은 마필은 선행형 선택표 마필의 일각에 있는 권동석 기수가 잘 탈 것 같아요. 사. 유도탄, 오 번마 신철번개, 칠 번마 비천대성. 비천대성 선생 뭐 관리마기 때문에 자, 사, 오, 칠 일단 기본이고, 예, 여기서 이제 어, 마하고고는 이제 승급전이라서 좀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 상태 이상, 어, 뭐 지금 올라오는 컨디션 뭐 장난 아닌데, 제가 이거 놓고 지난번에 금문교를 추천해가지고 십육 주 연속 역전매 금문교 삼십일 점 사 배까지 제가 했는데, 이번에 아나는 일 번 같아요. 광명신화가 이게 원래 천사백이, 천이백이 적정인데 어느 정도 거리 적응이 됐어요. 게이트도 일 번이고, 이런 말이 인게이트에서 내측에서 선입을 곱게 따라온다면은 이런 말 무섭습니다. 네, 이런 거 보셔야 될 것 같고, 경도신화는 제가 따라가다 포기했어요. 팔 번은 아닌 것 같아요. 한두 더 보다면 뭐 소원대로까지인데, 추가감은 그래도 어, 뭐 신천번개로 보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비천대성 이걸 보고 싶습니다. 자, 육 라운드 되겠습니다. 자, 엠버거 나왔네요. 충마죠. 현장에서 중맹급 이상인데 엠버거 넣고 오 번만 배다리 에이스도 뭐 엄청나게 좋아졌다는 얘기는 못하겠어요. 많이 좋아져 있고, 무지개 동산도 이제 선행 김동현 기수 최근에 선행 주력이기 때문에 무지개 동산 빨 수 없고, 자, 바람탄 일 넣고 뭐 오, 육, 칠 싸움이에요. 홀짝 경주인데 제가 여기서 뭐가 원틀이고 뭐가 반주력이다, 요거는 진짜 미세한 뭐 도토리 키재기 때문에 현장 예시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시장 상태를 봐야 되겠고, 자, 칠 라운드. 자, 삼 번마 벌마소년이 직전에 용금기수 타고 많이 올라왔어요. 예, 일억 원, 일억 원 넘어가는 매니피자마죠. 자, 삼 번마 벌마소년 당연히 봐주시겠고, 자, 브이나인도 컨디션 많이 올라왔고, 김영곤 기수 승군전이지만은 상태 이상이 없습니다. 예, 인디언, 어, 명호와 병, 병합하면서도 많이 따라가는 걸음. 자, 브이나인. 자, 이제, 이제야 발걸음이 어느 정도 터져가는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 구 번마 수리킹도 이상은 없고요. 육 번마 라이즈 캠티도 뭐, 계산상 나쁘진 않은 말이에요. 자, 벌마소년 넣고 후착착기 경주가 될 것 같아요. 삼 넣고 육, 칠, 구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현장에서 주력 조력 결정하는 경주 같습니다. 이 정도. 소리킹도 직전에 우연이 아니에요. 예. 어, 현장 그 당시에 컨디션도 좋았고 걸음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거였습니다. 그 당시에 예상 상태도 상당히 좋았어요. 예. 자, 팔 라운드.
자, 이번 경주 참 메리트가 있는데요. 일 번마 탐나라는 뭐 워낙에 일 분대 돌판말이기 때문에 센 말이고 선행도 되고 다 되고. 자, 여기에 이제 여시라는 말이 이게 이번에 칼마라는, 어, 대상경주 저기 뭐야 케넨 배 대상경주 나가는 그 말과 병합하는데 칼마죠. 아, 얘가 오히려 앞서요. 예, 여시 일 번, 칠 번. 자, 마탄비도 물론, 어, 이 주 만에 출전이고 해보겠다는 이미지죠. 초반에 한번 선행 선입으로, 이번에 한번 선입, 선행말들이 많기 때문에 선입으로 적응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 지금 새록새록 안 보이게 지금 컨디션이 올라와주고 있는 복병마가 이 번마 그레이트 마하입니다. 이번에 조성건 기수 태웠는데 느낌 좋아요. 예. 자, 해서 압출한다면 일 번 탐나라, 칠 번 여시, 그 다음에 오 번 마탄비인데 마탄비는 현장 봐, 봐주셔야 돼요. 무조건 입상권으로 보시면 좀 힘들어요. 일, 칠에 이 번마 그레이트 마와 레드 화이트 블루. 레드 화이트는 서울에서 내려온 이쿠 기수. 오히려 잘 맞을지 모릅니다. 레드 화이트 블루. 자, 이렇게 보겠다. 사 강으로 보겠다. 오는 현장 약간 불안하다. 자, 구 라운드 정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능력이 어느 정도. 선행도 안 되고 선입도 안 되고. 예. 자, 조교도 좀 그렇고. 조교도 완전히 백 퍼센트라. 자, 구 라운드. 예, 요거는 현장에서 오늘 일, 사, 오 경주에서 성적이 나오면은 요거 제가 원래 최대맨 하루 한 개 부르는데 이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거 최대맨 한 번 더 부르고 싶어요. 이제 강호 드라이브 제 관리만데 물론 빅토리선이 팔리고 있어요. 근데 강호 드라이브도 센 말이다라는 얘기도 듣고 싶어요. 빅토리선도 뭐 일억 원짜리 마필이지만은 저는 강호 드라이브를 넣고 가고 싶습니다. 강호 드라이브 넣고 요거 하나만 뭐 빅토리선도 있고 뭐 클린가제도 있고 쭉 있지만은 뭐 상승장까지 있는데 구에 대한 어떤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요거는 요거 하나만 뭐 현장에서 현장, 어, 추천 경주로 현장에서 등급 올릴 수, 수 있는 경주로 제가 놓겠습니다. 마지막 십 경주 요거는 제 게시판에 나와 있어요. 제 게시판에 제가 쭉 풀어쓰기가 돼 있을 겁니다. 굳이 여기서 한 번 더 포인트 잡자면은 프리딕트가 조창욱께서 한 번 더 탄 거고요. 자, 지금, 어, 십구 조는 원래 이 포리스트 볼드랑, 어, 찬란한 우승이란 마필이 혜택에 시청을 했는데 찬란한 우승이 제가 빠질 것 같다라는 얘기를 미리 했어요. 예. 예. 근데 역시 빠졌어요. 포리스볼드. 예. 이쿠기수 안장이네요. 예. 예. 야, 안 보여줬던 능력을 그대로 김영광 기수가 정말 저러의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육 번, 칠 번. 그리고 여기에 칼란, 예. 라이미너. 요거는, 어, 제 게시판에 있는 그 텍스트 예상 봐주시기 바라고요. 하여튼 오늘 부산 뭐 디데이급까지 놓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편성이에요. 제주도 느낌이 좋으니까 하여튼간 이번 주 어, 유월달 아, 하여튼간 어, 최대한 기세 한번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게시판 활동도 열심히 할 거고요. 저희 게시판에 에, 청정이 돼가지고 나올 거니까 하여튼간 에, 많이 분발하겠습니다. 분발하고 어, 앞으로는 좀 방송이 좀 빨라질지 몰라요. 조만간 에, 방송이 좀 공지 그 나름대로 할 테니까 방송이 원래 항상 목요일날 전날 일곱 시에 올라왔는데 한, 한 오후 두 시나 세 시쯤까지도 한번 올려볼 수 있게끔 어, 노력을 한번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